아침 기온이 많이 떨어졌는데 이렇게 교육장에 참석하시느라고 먼 거리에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그 첫 번째 순서로 3차 센터장 교육을 진행을 하게 됐는데, 지금 화면에 있는 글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제가 주목을 좀 시켜드리려고 일부러 적어본 건데, 혹시 한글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말인 건 맞는 것 같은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우리 여기에 계신 두레 가족님들은 조금 생소한 우리말이지만 생소한 말로 느껴지실 건데, 이게 요즘 젊은 MZ세대, MZ세대들이라 그러죠? 젊은 애들이 쓰는 이게 줄임말입니다. 줄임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일부러 띄우는 이유는 이제 한번 기분도 전환하시고 주의 환기도 시켜드리려고 한번 띄워봤는데, 맨 위에 있는 알잘 딱깔센이라는 말은 무슨 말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알아서 잘, 딱 맞게, 깔끔하고 센스 있게, 요거의 준말입니다. 네. 이런 말들을 써요, 젊은이들이. 그리고 법화충은 뭘까요? 꼭 벌레 이름 같죠? 네. 이거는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버스카드 충전의 준말입니다. <laughs>
버스카드 충전?
예, 예. 요건 뭘까요? 우리가 편도 그러면은 이제 한쪽 길로만 가는 걸 보통 한자로 편도라 그러잖아요. 요거는 뭐냐면은 편의점 도시락의 준말입니다. <laughs> 재밌죠? 꾸안꾸는 뭘까요? 예, 요거는 아마 여성분들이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꾸민 듯 안 꾸민 듯의 준말입니다. 요렇게 화장을 하면 아주 우아하다라는 말을 많이 듣는다고 합니다. <laughs> 저쪽에 분족화는 뭘까요? 요거는 우리 해피두레 가족들이 아침 조회 마치고 팀별로 가까우신 분들끼리도 여길 갑니다. 분위기 좋은 카페의 준말입니다. <laughs> 예, 예. 예, 분위기 좋은 카페를 분족화라고 한대요. 오아우는 뭘까요? 예, 오늘 하루 운동 완료, 뭐 오늘 하루 운동 이런 의미로 많이 씁니다. 젊은 애들이 이제 그 운동하는 친구들이 많이 쓰는 말이고요. 갑통화는 약간 좀 슬픔이 느껴지는 말인데요. 갑자기 통장을 보니 알바를 해야겠다. <laughs> 이런 말의 준말입니다. 예, 예. 그리고 완네스는 뭘까요?
다 알지 뭐.
예?
다 알지. 내 스타일 아니야.
아, 맞습니다. 완전 내 스타일의 준말이에요.
아유, 이렇게 딱 맞추신 분한테 뭐 선물 하나 없습니까?
완전 내 스타일. <laughs> 제가 준비를 못했습니다.
알사탕이라도. <laughs>
그거. 마지막에 그럼 별다줄이 뭘까요?
별도 따다줄.
예?
별도
아, 그거는 따니까 요건 아니고요. 여기 있는 말에 함축어나 마찬가지예요. 별걸 다 줄이네 이런 뜻입니다.
별걸 다 줄이네.
예, 예. 그래서 요런 말로 제가 주의 환기를 하려고 잠깐 주의를 끌어본 거고요. 두 번째는 <clears throat> 본격적으로 센터장님들의 어떻게 보면은 그 교육의 일환이기도 하고 또 센터장님 스스로가 자기 팀원들 밑에 다시 예비 센터장이 되실 분들을 위해서도 이러한 그 교육을 실시를 하셔야 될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아침 조회 때 회장님께서 특별히 전체 톡이나 문자로 보내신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제가 오늘 그때는 아침 조회 때 제가 낭독을 하는 것으로 그쳤지만 조금 시청각을 겸하기 위해서 시각 자료를 좀 동원을 해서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꼭 우리 회사뿐만 아니라 일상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도 통용이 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한번 마음속으로 묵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당연한 것을 당연하지 않은 것처럼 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시작말을 제가 열었습니다. 지금 회장님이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활동을 통한 좋은 수익을 얻게 하기 위해서 회사에서 아침 조회 때마다 많은 이런 시음용 지급을 하시죠. 네, 요거를 그냥 무료로 주는 거니까 뭐 내가 마음껏 먹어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거나 또 안 오신 분들 것까지 챙기거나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겠는데, 이게 회장님이 아시다시피 뭐 땅 파서 <laughs> 돈을 버시는 것도 아니고 이게 다 회사의 자산인데 이렇게 나가는 것들은 나중에 과다 사용처가 되면은 반드시 세금 문제하고 직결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팀장님들과 센터장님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게 이거 시음용 인증사진을 나중을 위해서라도 꼭 필요하기 때문에 찍어 놓으시고 올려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네.
예. 그래서 시음용 과다 지급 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제출용 사진이 회사 입장에서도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 센터장님뿐만 아니라 예비 센터장님, 앞으로 센터장을 꿈꾸시는 분들은 자기 조직을 꾸리기 위해서도 이러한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반드시 염두에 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당연하지 않은 것을 또 당연한 것처럼 해도 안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요 부분은 제가 첨언을 하지 않으셔도 많은 이렇게 인생의 나이대를 갖고 계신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어떤 말이 함축되어 있는지 잘 아시리라고 사료가 됩니다. 그 다음에 회장님이 늘 강조하시고, 이거는 뭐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상호간에 인간과 인간과의 만남에서도 반드시 필요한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많이 저는 이 부분에서 공감을 하고 감동을 받은 내용인데요. 누구든지 거칠애로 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또 영업이라는 이름으로 포장에 대해서 활동을 하다 보면은 거칠애로 사실 하시는 경우가 왕왕 있죠. 그런데 이제 그러한 부분들은 시간이 지나면은 금방 검증이 됩니다. 누구를 잠시 속일 수는 있어도 긴 시간을 두고 모두를 속일 수는 없는 법이기 때문에 항상 사람은 정직이 최고의 뭐 정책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이 거칠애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염두에 두시고요. 그래서 지극정성을 다해서 섬기는 것이 우리 상호간에 뿐만 아니라 우리 고객들에게도 이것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누가 알아주고 인정해 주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늘에서 부여받은 천직처럼 타인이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섬김을 다 하셔야 됩니다. 이 말은 회장님이 약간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하기엔 제 소견입니다. 제가 아직 뭐 회사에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있을 수도 있겠는데, 처음에 항상 조회 시간에 말씀하셨던 것이 공경과 겸손과 배려였어요. 그죠? 기억나시죠? 예. 그래서 이게 지극정성이란 말을 다시 풀어서 말씀하신 게 아닌가. 남을 공경하라고 하는 부분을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나요? 이거는 조건이 없습니다. 세 글자로 줄이면 뭐죠? 조건이 없으니까 이거 뭐예요? 무조건이죠. 무조건. 무조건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조건이 없다는 얘기는 무조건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무조건 상호간에 그리고 또 우리 앞으로의 그 예상되는 고객들에게 관심자, 소비자에게 이렇게 해주신다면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우리가 해피두레에 오는 이유는 뭔가요? 우리 스스로가 건강하고 그리고 흔히 뭐 많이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는 또 황금빛 인생을 꿈꾸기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그러한 데 수반되는 좋은 활동에 따른 또 좋은 수익도 아마 마음에 다 염두에 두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것이 기본이 돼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런 분이 바로 해피두레인. 그래서 우리 모두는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겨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뭐 소주제는 같습니다. 누구든지 결코 거칠애로 대하지 마시기라고 하셨는데, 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라고 하셨는데, 이제 반대로 우리가 공경을 하면 그 공경을 받는 분은 겸손하셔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섬김을 받는 분은 상대에게 또 공경을 다 하셔야 됩니다. 겸손하셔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마찬가지 상대가 받아주든 받아주지 않든 공경을 다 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뭐예요? 세 글자? 무조건입니다. 조건이 없습니다. 예. 이렇게 하셔야지 감동이 뒤따르게 되고 그러한 감동에 필연적으로 좋은 결과가 수반되리라고 생각됩니다. 이런 분들이 바로 우리가 꿈꾸는 그리고 우리가 추구하는 해피두레인의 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저는 사실 이런 말투는 우리 회장님 고유의 말투입니다. 그리해야 합니다. 저는 그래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회장님 말투가 참 약간 고아하시면서 우아해서 제가 그렇게 썼습니다. 제가. 그 다음에 지극정성으로 서로가 섬김과 공경을 하시기 바랍니다. 글자가 깨졌네요. 이렇게 하면 고객이나 소비자 예정자 그리고 관심자에게도 말할 것도 없이 잘 하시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결과가 이어지면 고객을 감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기절을 시키게 된다고 하셨죠. 그래서 감동 정도는 약하다. 우리가 감동을 넘어서 고객을 한번 기절시켜보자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이렇게 하려면 앞에 전제가 됐던 요거 지극정성으로 상호간에 서로 섬김과 공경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제가 이런 말을 조회 시간에 계속 들으면서 제가 예전에 이렇게 와가지고 낯선 분한테 인사를 할 때 저는 저 딴에는 그래도 좀 예의를 갖춰서 인사를 한다고 해서 제가 안녕하십니까 이런 식으로 정도를 했었거든요. 근데 회장님 하시는 거 보고 저도 좀 이제 바꿔야 되겠다고 그래요. 회장님은 완전히 딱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예, 제가 나이도 한참 어린 저한테도 그렇게 인사를 하니까 제가 민망하기도 하고 <laughs> 회장님 저한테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라고 했는데 한결같습니다. 누구에게나 예, 한결 같으셔가지고 아, 저도 본받아야 되겠다라고 좀 생각 중이고, 몸이 잘 익진 않지만 여기 계신 우리 가족님들 뵐 때 저도 이렇게 인사를 할 수 있도록 많이 <laughs> 연습을 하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우리 해피두레 가족님들이 우리가 꿈꾸는 황금빛 인생을 설계하고 살아가는 이런 실천이 있는 마당, 장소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매우 어려울 것 같지만 매우 쉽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왜 매우 쉽다고 하셨죠? 요 다음에 생각나시는 멘트가 뭐였던가요? 네? 네, 그것도 뭐 맞는 말씀인데 조회 시간에 말씀하신 것은 요겁니다. 돈 들어가는 일이 없으므로 매우 쉽습니다. 네. 우리가 돈이 들어갈 때 어렵죠. 돈이 물론 많으신 분한테는 또 쉬울 수는 있지만 여기 있는 분들이 다 개개가 경제 형편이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돈 들이지 않고 하는 그 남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줄 수 있는 게 앞에서 얘기했던 뭐 공경, 그 다음에 배려, 그리고 예, 핸드폰은 다 좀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무음으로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돈 없이 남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는 말이 고마워, 미안해, 뭐 이런 말들을 습관적으로 드릴 수 있으면 그걸로써도 남에게 좋은 이 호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결론은 뭐냐면 자신이 가지고 있던 기존에, 여기 아마 쟁쟁하신 분들이 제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과거에 내가 말이야 하고 어깨가 이렇게 쭉 올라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있으실 텐데, 그러한 어떤 나만의 어떤 그 뭐라고 할까요? 자존감, 뭐 프라이드 이런 것들이 높으시겠지만은 남을 대하는 이러한 그 장소에서는 뭐 자신이 약간 누리고 싶은 기존의 어떤 기득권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사회적 지위 이런 것들도 있으시겠지만은 그러한 어떤 나만의 어떻게 보면은 자존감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남이 보면은 약간의 좀 오만이나 거만으로 보일 수도 있는 그런 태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마음들을 다 내려놓으시면 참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남에게 공경하고 그분이 또 그분이 나에게 그런 공경 속에서 겸손을 하고 또 서로 배려를 하다 보면은 틀림없이 좋은 결과가 만들고 연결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제 생각은 아니지만 회장님이 이렇게 주창을 하시기 때문에 저도 적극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회장님? <laughs> 해피두레에 출근하실 때 아마 여기 제가 다 이렇게 만나 뵙고 개인적으로 얘기를 많이 나누질 못해서 그러한데 앞으로는 이제 그러한 시간을 많이 가지도록 하겠습니다만은 얼핏 제가 듣기로도 상당한 먼 거리에서 아침 10시 조회에 맞춰서 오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 오시다 보면은 아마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거예요. 특히 여기 비율로 보면 여성분이 압도적으로 많으신데 그 예쁘게 꾸미고 오시려고 하면은 얼마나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시겠어요. 먼 거리에서. 그리고 또 우리 남성분들도 그냥 막 오시는 게 아니라 다들 이렇게 젠틀하게 멋지게 이렇게 하고 오시는데 역시 그것도 시간이 들 일입니다. 근데 이렇게 올 때, 아, 내가 여기 뭐 타러 오지라고 힘이 들다 보면은, 회의가 들다 보면은 그 걸음이 힘들고 그리고 여러 가지 다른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근데 앞에서 말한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그리고 좋은 활동에 의한 좋은 수익을 꿈꾸면서 우리가 황금빛 인생을 설계를 한다라는 그런 믿음과 마음으로 오게 된다면 어떤 일단 모습으로 일단 와야 되느냐. 첫 번째가 이겁니다. 항상 온화한 미소를 머금고 오십시오. 피곤에 쪄들고 오다가 누구랑 싸워서 그 기분을 그대로 갖고 와서 내 가족들한테 그런 모습을 보이고, 저 사람 오늘 뭔 일 있나 봐. 어제 부부싸움 했나? 이런 느낌이 들면은 말 건네기도 쉽지가 않겠죠. 여기 오면은 일단 그런 건 다 내려놓으시고 좋은 생각과 좋은 마음으로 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온화한 미소를 먹고 오십시오라고 했는데 이게 뭐 추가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세상을 온통 사랑하실 마음으로 예쁜 미소를 갖고 오십시오. 지금 제 말이 약간 공감을 하셔서 약간 옅은 미소를 짓고 계시는 분들도 계신데 여전히 포커페이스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laughs> 잠깐 저를 안 보셔도 좋으니까 앞을 보시고 한번 본인이 지을 수 있는 가장 예쁜 미소를 한번 지어보시겠어요? 네. 그렇게 예쁜 미소를, 멋있는 미소를 짓고 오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이것도 글자가 좀 깨졌는데요. 건강한 모습, 예, 건강한, 이게 뭐라고 돼 있나요? 글씨가 깨졌는데. 네.
체력, 건강한 체력을 유지하면서 오시기 바랍니다.
예? 예. 건강한 그 이제 몸 체력과 건강한 모습을 유지하면서 오십시오. 아마 이게 활자 포인트가 이 노트북 내장돼 있는 거하고 제가 제작한 거하고 맞지가 않아서 이런 일이 생기니까 그건 좀 양해를 해 주십시오.
네.
그래서 올 때 막 몸이 아픈데 그 아픈 몸을 이끌고 오시는 게 아니라 건강한 모습과 건강한 이런 이 정신과 체력으로 오시면은 좋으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활동을 하려고 하는 것도 황금빛 인생, 그리고 좋은 활동에 따른 좋은 수익을 얻기 위한 건데, 건강을 잃고 내가 시름시름 앓다가 소천을 하거나 사별을 하게, 세상을 떠나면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건강을 잃으면 세상을 다 잃는 것이라고 하셨고, 그래서 우리 회장님이 조회 시간에도 그 이건희 회장 얘기를 하셨죠. 네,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는 것이 유토피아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철학적인 말인데, 일단 건강해야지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적든 많든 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건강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건강하시라는 얘기고요. 그래서 이 건강이 있어야지 우리가 꿈꾸는 이러한 황금빛 인생, 해피두레 안에서의 행복한 삶, 이런 것들이 다 이루어질 수 있으니까 여기 계신 분들은 아침 조회 때 빠짐없이 오셔가지고 회장님이 제공해 주시는 그 건강한 우리 해피두레에서 나오는, 비트로시스에서 나오는 각종 이 음료를 마음껏 섭취를 하시고 더욱더 건강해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해피두레 출근하실 때 올곧고 바른 정신과 마음으로 오십시오라고 하셨습니다. 예, 삿된 마음이란 말, 삿된이란 말씀을 참 많이 하셨는데, 이 삿된 마음을 가지고 오면 안 되겠죠. 그 말에 기억나시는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나조차고 남에게 폐 끼치거나 상처 주지 마시라. 그리고 작은 바람으로도 그리고 꽃잎으로도 남에게 상처 주지 마시라. 이 참 아름답고 멋진 말 아닙니까? 제가 예전에 감명 깊게 읽었던 책 중에 하나인데요. 꽃으로도 때리지 말아라. 이런 타이틀의 책이 있었어요. 김혜자 씨가 아마 본인이 직접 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아프리카 난민 그 아이들을 위해서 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그런 내용과 함께 있었던 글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예.
그래서 뭐 사실은 저는 작은 바람으로도 꽃잎으로라도 이런 말로 회장님이 말씀하셨지만 여기에는 함축된 의미가 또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가볍게 던지는 말, 요 말 한마디로 남에게 상처를 주고 또 그분은 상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모든 화가 입에서 비롯된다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래서 뭐 살아가면서 좋은 말 그리고 좋은 내용으로 우리가 삶을 꾸미기도 벅찬데 나쁘고 삿되고 이런 더러운 걸로 우리가 살 이유는 없겠죠. 그래서 이런 참 좋은 말들이 일반 생활에서도 우리에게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자신을 죽이고 늘 온화하고 건강하며 올곧고 바른 마음으로 상대를 대하시라는 얘기인데, 아까 기억나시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걸 뭘까요? 한 문장으로 다시 줄이면 앞에 있었죠. 자신을 내려놓으라는 얘기입니다. 예, 자신을 내려놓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됩니다. 예. 해피두레 출간하실 때 앞에 지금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이 기초, 기본이 돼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기본, 기초. 대단한 거 아니죠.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매출 등록서를 가지고 오시면은 누가 즐거울까요? 여러분 스스로도 즐겁고 또 회사도 즐겁겠죠. 신규 드레님을 모시면서 매출 등록하시면 매우 즐겁습니다. 왜? 좋은 활동에 따른 좋은 수익이 이어지기 때문이죠. 신규 센터장 양성 매출하시면서 오시면 회장님이 특별히 또 기억도 하시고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신도 글자가 깨졌네요. 네, 자신도 건물 없는 건물주의 수익과 더불어 살아가는 기쁨과 희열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건물이 없는 건물주지만 건물주와 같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그죠? 네. 어떻게 하면 이 위에 앞에 부분이 기초가 돼가지고 우리가 좋은 활동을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좋은 수익이 차곡차곡 쌓이게 되니 이러한 건물주 없는 건물주 수익과 같은 그런 좋은 결과를 성취하고 그 보람을 느끼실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동의하시죠?
네.
네. 이게 지금 저는 제가 제 시간을 잠깐 보고 약간 여담인데 어제 좀 일이 벅차가지고 이 회장님이 미션을 주신 게 이틀 전인데 요거를 어제 오후부터 이제 집에 가가지고 하다가 제가 컴퓨터에 이 PPT 프로그램이 정품이 아니었나 봐요. 그걸 열심히 만들고 했는데 제가 새벽 4시 반까지 이걸 했습니다. 만들었는데 아니 박수 치시라는 게 아니라 그 정품이 아니었는데 이게 통으로 중간중간 저장을 안 하고 다 끝난 다음에 제가 다시 한번 시뮬레이션 하려고 하는 순간 메모리가 뭐 부족합니다라는 이상한 메시지가 뜨면서 그게 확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허겁지겁 만들어가지고 제가 처음으로 요 근래에 잠을 2시간뿐이 못 잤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게 또 여기 갖고 있는 글꼴이 틀려가지고 이렇게 깨졌으니까 그건 이해를 해 주십시오. 원래는 저는 나름대로 예쁘게 만들었거든요. <laughs> 이게 무슨 그림일까요? 우리 가족들 모일 때 치는 화투에 있는 비광이죠. 비광. 비광 그림 아시죠?
네.
제가 잠깐 이제 마무리 차원에서 이 말미에 이 그림을 갖고 온 이유가 있습니다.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 비광에 그려 있는 이 모델이 실제로 있었다고 합니다. 원래 이 화투의 그 본산지라고 할까요? 그건 어디죠? 일본입니다. 일본에서 우리나라에 건너왔다고 하는데 뭐 제가 그런 것까지는 잘 모르지만 그런 얘기 저도 들어서 알고는 있습니다. 근데 잘 보시면은 이 그림이 조금 우리나라, 중국, 일본의 그림이 짬뽕이 된 그런 그림이라 그래요. 완전 일본식도 아니고 약간 그렇다고 하는데 요건 뭘까요? 여기 노랗게 돼 있는 거예요. 여기 깨구리라고 그린 건데 깨구리로 안 보이더라도 깨구리를 보셔야 됩니다. 예.
개구리란 건 뭘로 보여요?
이거요?
잖아요.
예. 저기 나와 있는 실존 인물이 뭔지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여기 화투 비광에 얽힌 숨은 이야기를 짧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인공은 오노노 미치가제라고 하는 사람인데, 예, 오노노 미치가제. 이름이 약간 뭐 다르게 불리기도 하대요. 보니까 일본 헤이안 시대 유명한 학자이자 서예가입니다. 붓글씨를 기가 막히게 썼대요. 혹시 붓글씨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한석봉을 보통 얘기하죠. 안평대군이나. 혹시 중국에서 제일 유명한 서예가 한분 기억나시는 분 계실까요?
왕이지.
아이고, 맞습니다. 우리 회장님. 동진시대, 그러니까 한 300년대쯤에 중국 그 왕희지라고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예, 왕희지체라고 아주 유명하죠. 예, 우리가 그 한자의 뭐 이 형태가 전서, 예서, 해서, 행서, 초서 이렇게 꼽는데 그 뭐 해서나 행서 이런 쪽에 아주 뭐 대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일본 학자인 이 오노노 미치가제가 일본에서 그리고 후세에서 어떤 별명, 어떤 평가를 받았냐면 왕희지의 환생이라는 그런 평가를 받을 정도로 예, 글을 그렇게 글씨를 잘 썼답니다. 서예를. 그런데 이 양반이 자기가 뜻하는 바대로 이 서예가 글씨가 잘 안 써지니까 낙담을 하고 자기 자신을 좀 약간 포기를 하는 듯한 그런 좌절에 빠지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비 오는 날 우산을 쓰고 걸어가다가 요 깨구리를 발견을 했어요. 이제 그림을 소개를 하면 요게 무슨 버들가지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개구리가 버들가지가 상당히 높은데 그 밑에는 지금 시냇물이 흐르는데 그 버들가지로 점프를 해가지고 이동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보기엔 택도 없는 짓이거든요. 거리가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저런 미련한 개구리 되지도 않는 짓을 하고 있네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바람이 확 불면서 이 버들가지가 이쪽에 있던 게 일로 샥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타이밍에 개구리가 딱 점프를 해서 거기를 올라가서 건너는 모습을 보고 무릎을 딱 치고 깨달은 거죠.
한낱 미물에 불과한 개구리도 목숨을 다해 노력한 끝에 한 번의 우연을 행운으로 바꾸었거늘 너는 오노노 미치가제, 너는 저 개구리만큼도 노력해보지 않고 이제껏 어찌 불만만 가득했단 말이냐 라고 스스로 깨닫고 반성을 한 다음에 다시 붓을 잡고 정진을 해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왕희지의 환생이라는 평가를 들을 정도의 반열에 오르게 됐다고 합니다. 여기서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거 어쨌든 감동적인 얘기는 맞잖아요. 그죠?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뭔가, 운도 실력의 일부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예, 그래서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행운이 따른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남의 행운을 부러워만 할 게 아니라 기회가 왔을 때 단번에 잡을 수 있도록 실력을 쌓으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행운을 위해서 우리가 다 같이 화이팅 하자라고 하는데 제가 여기에 덧붙이고 싶은 게 그겁니다. 지금 단번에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것, 그게 첫 번째 우리에겐 왔습니다. 수많은 건강식품 회사가 우리 대한민국에 난립을 하고 있는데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무엇보다도 먹은 이의 체험을 통해서 증명이 되고 있는 가장 좋은 그 금보다도 비싸다는 산삼을 복제해가지고 2억 3억대가 되는 걸 그 뭐 7, 800 정도의 돈으로 얼마든지 먹을 수 있게 보급화시키고 있는 그 비트로시스와 우리 해피두레를 여러분들은 선택을 하신 거예요. 이미 경험해 보신 분 계시잖아요. 기회를 잡으신 겁니다. 이런 좋은 회사가 없죠. 앞으로 더 발전할 일만 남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또 실력을 쌓으셔야 됩니다. 어떤 실력일까요? 앞에 말한 공경과 겸손과 배려에다가 추가가 돼야 될 일이 하나가 있습니다. 내가 남에게 그런 지극정성을 보이면서 또 하나 우리 제품에 대한 이러한 설명을 잘 전달할 수 있는 실력도 있으셔야 되겠죠. 그죠? 그렇게 해야지 좋은 결과가 이루어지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이분 누구시죠?
회장님.
예, 우리 회사의 최고 리더이자 오너이신 바로 조용진 회장님입니다. 정성을 다하여 회장님이 아침마다 올리는 그 말씀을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이 얘기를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앞에서 얘기했던 거, 우리 해피두레 가족 전원이 말씀하시고 또 말씀 전하시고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시는 해피두레인의 빛의 전도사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하시는 말씀. 놓고 보기도 아까운 해피두레 가족님이요. 지극정성을 다하여 섬기며 사랑합니다. 이 말은 회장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시고 또 우리가 우리 서로에게 그리고 우리 앞으로 들어오실 밑에라고 하면 아니죠. 이후에 우리 가족들에게도 이러한 말씀과 정신을 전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